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 구원 얻으면 평생 예배 생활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생활. 그런데 그 예배 모습이 구약시대로부터 점점 발전되어 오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좀 내려가자. 가서 너희와 함께 있자. 그래서 만든 것이 성전이에요. 성막. 그게 모형으로 오다가 바로 그 성막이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과 내가 함께 죽고 부활된 여러분의 몸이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세요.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따라서 사는 생활, 그게 예배예요. 주일날 한 시간. 이 예배 형태는 옛날에 유대인 율법시대 예배 형태예요. 그때는 사람들이 성전이 아니에요. 건물이 성전이에요. 건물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그러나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심으로 그게 휘장이 찢어져서 저 건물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과 여기 있는 인간이 하나가 되어버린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그 후부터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들어와 계십니다. 내 몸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아직도 이 교회를 성전, 성전 그럽니다. 종교가. 이걸 거룩하게 잘 지어야 된다 그래요. 이 안에 와서 예배 드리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성전인데 이 시대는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세요. 왜 모였느냐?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함께 내일부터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사느냐 작전 계획을 짜기 위해서. 예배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뜻을 쫓아 사는 생활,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게 예배예요. 하나님이 그걸 받으세요.